운을 좀 시험해볼.
공연을 시작합니다.
운을 좀 시험해볼.
위험한 생각이 들면 모든 소리여 공명하라.
내가 바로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.
가자! 시선을 예측하 맞아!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!
급습! 수확할 시간이고 숨을 곳은 없다. 급습!
오늘 밤 무별 메아리. 저 위협 재산 몰수.
급습!
배팅 준비. 올인!
절호의 기회.
평가를 시작하지. 정산할 시간이야.
한판 놀아보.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조심! 올인!
내가 바로 그림자다. 그림자처럼 따라다니지.
시선을 예측할 맞아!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! 원금의 이자까지!
수확할 시간 숨을 곳은 없다. 급습! 급습!
편법은 쓰지. 조심! 올인! 조심! 주사위는 던져졌어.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
급습!
올인! 조심!
평가를 시작하지. 가자! 오늘 밤 무별 메아리. 시선을 예측할 맞아! 멀리 보는 게 성공의 비결이지!
절호의 기회.
손실을 조심해.
재산 몰수!
올인!
수확할 시간이 숨을 곳은 없다.
배팅 준비. 어? 조심! 주사위는 전부 잃거나 전부 얻거나. 올인!